안녕하세요. 책프로 나마마의 최진욱 프로입니다. 겨울 시즌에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는지 좀 얘기해 볼까 하는데요. 해야 되는 연습과 하고 싶은 연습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대부분 하고 싶은 연습만 하고 계시지 않을까요? 그래서 대부분 드라이버 비거리 훈련을 한다거나 하고 싶은 동작만 집중해서 하게 되는데, 하고 싶은 연습만 하게 된다면 나중에 분명히 내가 기본기가 잘 부족하기 때문에 해야 되는 연습을 나중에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해야 되는 연습이 어떤 건지 제가 한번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보자 합니다. 자, 우리가 해야 되는 연습 첫 번째는 바로 퍼팅 연습인데요. 제가 여기 있는 곳은 이거 PuttView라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 공이 가야 되는 방향을 라인을 그려주겠죠. 빔 프로젝트를 써서 이 홀컵을 가기 위해서 가야 되는 라인을 이제 가상으로 만들어 주는데, 우리가 이런 라인에서 골프 연습을 하면 당연히 클럽이 열리고 닫히고 하는 우리가 클럽 페이스 컨트롤을 할 수 있겠죠. 풀스윙을 하면서 동작에 너무 집중하시는 분들은 사실 클럽 페이스를 컨트롤을 하지 않고 동작만 하는 경우가 많아요. 동작이 아닌 페이스를 컨트롤하는 게 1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골프 연습을 할 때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린에서부터 멀어지는 연습을 해라. 그래서 가장 가까운 짧은 퍼팅부터 연습을 하시고 그 이후에 멀어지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드라이버는 나중에 배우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페이스 컨트롤을 하는 연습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프 스윙할 때 결국엔 제일 중요한 게 페이스를 느끼고 숙인 각도, 우리가 스파인 앵글을 유지하면서 골프 스윙을 해야 되잖아요. 그게 가장 즉각적으로 느낄 수 있는 게 바로 퍼팅이에요. 조금이라도 벗어나면 클럽 페이스는 열리거나 닫히거나 그런 현상이 나오니까 페이스를 느끼고 퍼팅을 하면서 우리가 배우셔야 되는 거는 클럽이 열리고 닫히고 하는 거는 임팩트 순간에 이 맞을 때 이 페이스의 면인데, 이 면을 느끼면서 골프 스윙 한다는 것 자체가 페이스 컨트롤 하는 거고, 퍼터를 하게 되면은 살짝만 열려 맞아도 홀에 절대 들어갈 수가 없고 닫혀 맞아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페이스를 컨트롤하는 게 1번이고, 계속 척추각을 숙인 상태를 유지하는 연습이 가장 기본적으로 된다고 생각을 해요. 퍼팅 연습을 많이 하면 앵글을 유지하는 것 자체가 조금 더 익숙해지실 거고 페이스를 계속 내가 인지하는 능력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샷을 하면서 우리가 해야 되는 연습을 어떤 게 있냐라고 질문을 하신다면 저의 스토리가 하나 있는데요. 제가 어렸을 때 이제 전지훈련을 가게 되면은 저를 가르쳐 주시던 프로님께서 백스윙을 들고 거의 1시간 동안 서 있게 했어요. 바닥을 공을 보고 백스윙 한 상태에서 1시간 동안 서고 있는 거예요. 벌 서는 것처럼 마치 손을 들고 서 있는 것처럼 백스윙을 한 상태를 계속 유지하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요. 내가 백스윙을 쳐다보지 않아도 백스윙 헤드의 모양이 어떤 모양인지 인지하게 돼요. 그걸 우리가 고유 수용성 감각이라고 하는데 헤드가 아니더라도 내 손이나 내 몸의 부분을 내가 눈으로 쳐다보지 않아도 인지하는 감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어떠한 특정한 동작을 하고 싶다라면은 첫 번째가 그 동작을 내 몸을 느낄 수 있어야 되잖아요. 저한테는 이 클럽 페이스는 제 손가락과 같거든요. 제가 쳐다보지 않아도 제 손가락을 느낄 수 있듯이 클럽 페이스를 느낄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한번 백스윙에서 들고 가만히 서 있어 보면 이 페이스가 느껴지는지 안 느껴지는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훈련이 좀 잘 안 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최대한 슬로우 모션으로 하시는 연습이에요. 예전에 벤호건 선수 아시죠? 골프의 거의 창시자라고 하는 벤호건 선수가 과거에 골프 스윙을 연습하는 연습장에서 연습하는 영상이 남아있는 게 있는데 누가 봐도 이건 슬로우 영상으로 찍은 것 같이 보이는데 스윙은 슬로우 영상이에요. 정말 슈퍼 슬로우로 찍은 것처럼 슬로우 영상인데 옆에 지나가는 사람은 정상으로 걷고 있어요. 백스윙 올렸는데 내가 했던 헤드의 모양이랑 헤드의 위치가 어디 있는지 인지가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해야 되는 연습 바로 하셔야 되는 거는 완전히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슬로우 모션으로 하는 거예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루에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하다 보면 내 코어의 힘이 어느 순간에 들어오고 어느 순간에 빠지고 힙에서 제가 힌지 강조하는 부분이 유지가 되는지 혹은 팔의 위치가 너무 높게 들리는지 다 인지가 되거든요. 이 훈련을 하루에 10분만 하셔도 저는 해야 되는 연습을 충분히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퍼팅 연습 10분 하시고 슈퍼 슬로우 연습을 10분만 하셔도 우리가 내년 시즌에 클럽 페이스를 남들보다 훨씬 더 잘 컨트롤 할 수 있고 앵글을 훨씬 더 잘 유지하면서 회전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메시지를 전달하기 좀 진지하게 촬영을 해보았지만 제가 골프 20년 동안 해서 저는 이렇게 연습을 하지 못했어요. 사실 그래서 후회가 많이 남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골프를 다시 시작한다라면 혹은 제 딸을 골프를 처음부터 시킨다고 하면은 저는 퍼팅부터 가르칠 거고 스윙을 할 때 빠르게 휘두르는 것보다 먼저 슬로우 모션으로 움직이는 거를 강조시켜서 페이스를 컨트롤하고 척추가 유지하면서 회전 운동을 원리를 좀 이해시키면서 몸에 익히도록 노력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제가 한번 저의 철학을 한번 잘 전달이 되었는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촬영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